오늘은 집에만 있기 아쉬운 날씨입니다. 맑은 하늘이 드러나면서 최고 기온은 이십 도를 넘어서겠고요. 봄볕이 무척 따뜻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옷차림을 조금 가볍게 하셔도 좋겠는데요. 단 출근길이 조금 쌀쌀합니다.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는 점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. 오늘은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. 구름 사이로 안개가 짙게 끼는 곳이 많겠고 낮에도 연무나 박무로 남아있는 곳이 있겠습니다. 오늘은 아침과 낮 기온 모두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창원 십일 도, 창녕과 의령 오 도로 시작해 한낮에는 김해와 창원 이십이 도, 해안 지역은 십팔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서부 지역도 아침과 낮의 공기가 크게 차이 나겠습니다. 현재 거창은 삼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. 낮 기온은 산청과 진주 이십일 도로 어제보다 삼, 사 도가량 올라가겠습니다. 해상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이번 주 내내 포근한 날씨가 예상됩니다. 야외 활동하기에도 무리가 없겠는데요. 단 일요일은 종일 비가 지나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